이런 것 같아요. 얘기를 쭉 들어보면 확인이 되는 게 있어요. 뭐냐면 좀 다변이다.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걸 통해서 자기가 과시하고 싶은 게 많다. 그런데 구체적으로 정확도가 떨어지고 본인 안에 많다는 생각을 하고 밀턴 프리드만까지 끌어들였어요. 아는 게 없었던 거죠.
아이고, 기다리다 지쳐서 온다.
도처에서 그러니까 주변에서는
찐코야, 그만 먹어. 꼬맹이 물 먹게.
생각할지 모르지만 방금 전에 얘기하신 것처럼
어허.
그래서 이 다변이 가지고 있는
아, 빨리 먹어, 엄마. 이런다.
지식의 어떤
저 얼음을 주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 입을 안 떼네, 저거.
스스로 통과되는 그런 과정에
저놈 저거 당뇨 있어 저거.
찐코야, 그만!
냅둬 먹게 씨.
너무 많이 먹어. 진짜 당뇨 있나 봐.
당뇨 있다니까.
아, 우리 꼬맹이 기다리다 지치겠네. 꼬맹아, 물 줘? 꼬맹이 물통 따로 줘야겠다.
꼬맹이 줘라.
꼬맹이 물 줘라. 좀 더 오래 먹어, 냅둬.
뭘 줘.
쟤 지금 일 분 넘었어. 먹는 중에 찍기 시작했거든.
꼬맹이 줘라.
쟤 좀 금방 먹게 해, 저거. 어허. 친구야.
배 터져.
너 지금 이 분째다 물 먹는 거?
거기 나와 시간이?
그럼 지금 촬영을 일 분 사십팔 초 하고 있구만.
꼬맹이 기다리, 기다리다.
쟤 물 먹으면서부터 내가 너무
어, 짜증나.
어허. 우리, 우리 꼬맹이, 꼬맹이 물 더 줘라.
아이고, 다 먹네. 아이고.
아유, 기다리다 지쳤네.
저 배 좀 봐.
생각을 했다가 아니네. 보통의 사람들이 이럴 수도 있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미래를 끌고 나갈 지도자로서 볼 때는 정신 수준이 없어 라고 하는 것이 더 우세해진다고 저는 봅니다.
너 배 좀 봐봐. 배. 이거, 이거 어떻게 이거. 이거, 아이고. <laughs> 야, 얘 배 좀 찍어봐.
우리 꼬맹이 똥꼬 봐. 아유, 똥꼬도 이뻐라.
너 이 배 어떻게 하려 그래, 이거. 예? <laughs> 이거 이 배 좀 봐, 이거, 이거.
어, 이제 배 이거 피부병 큰일 났다 이거.
이거, 이거. 아니요, 나는 나사가.
늙어서 그런가? 아이고, 꼬맹이도 오래 먹었네.